천팔백육십오 년 미국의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워싱턴의 포드 극장에서 연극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존 윌크스 부스라는 사람이 이 링컨 대통령을 향해서 총을 쏘았습니다. 총을 맞은 링컨은 다행히 병원에서 생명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에 링컨은 일식을 차리게 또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 안정을 되찾고 나서 이 자신의 필요한 물건들을 병원에 가져다 주도록 주변 사람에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 물건들은 안경이나 또 손수건이나 같은 이런 자신의 개인에게 필요한 그런 사소한 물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물건들 외에 부탁한 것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날 아침에 워싱턴에서 발행되는 여덟 개의 신문사에서 자신에 대한 격려의 기사를 스크랩한 것이었습니다. 생명을 잃을 뻔한 그 위기의 순간에 링컨 대통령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사람들의 애정어린 격려와 위로였던 것입니다. 사실 대통령이란 위치는 어떤 공격에도 굴복하지 않고 또 어떤 위기에도 넘어지지 않는 그런 강한 자리입니다. 링컨 대통령은 우리가 알기에 그 어떤 그 환난과 시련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그런 훌륭한 분으로 생각됩니다. 우리와 같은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한 사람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그 역시도 우리와 같이 사람들의 따뜻한 사랑의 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저 평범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모든 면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물론 요즘 우리나라 경제가 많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든 그런 시절과 비교해 보면 지금 우리의 삶이 예전보다 더 많이 부유해졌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유한 삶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여전히 부족하고 또 결핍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변 사람들의 격려와 위로의 말입니다. 또한 신뢰와 확신의 말입니다. 특별히 자신이 속해 있는 이 공동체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이 진심으로 해주는 그런 사랑과 격려의 말과 그런 행동들은 오늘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당신 지금 잘하고 있어.
괜찮을 거야. 힘내. 당신이라면 분명히 할 수 있어. 이런 말들을 듣는다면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 나올 때 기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마 분명히 이 시간 이 예배를 드리러 나오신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히 기대가 있을 것입니다. 은혜로운 찬양과 은혜로운 예배를 기대합니다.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교회에 와서 성경 공부하고 또 어떤 영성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이 성장할 것을 기대합니다. 또 맛있는 식사와 좋은 사람들과의 커피 한 잔을 나누며 정다운 이야기를 나눌 것을 분명히 기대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대가 채워질 때에 우리는 교회에 나오는 것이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만족시키는 것은 교회 왔는데 교인들이 따뜻한 말로, 사랑의 말로 격려해주고 그렇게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일 것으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다른 성도들에게 존중과 격려와 그 사랑의 말을 얻지 못한다고 하면, 그런 말을 우리가 들을 수 없다고 하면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이 얼마나 삭막하고 쓸쓸하고 외롭겠습니까? 하나님은 만나고 가는데 정작 사람은 눈앞에 보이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만나지 못하고 돌아가는 일들이 우리에게 생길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지난 한 주간도 전쟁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 나올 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끌어안고 교회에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힘과 위로를 얻고 싶습니다. 또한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해 찬양할 때에 그 하나님이 만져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와 더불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라고 말하고 또 자매라고 말하는 그런 교우들을 통해서 진정한 형제와 자매의 사랑을 또 위로를 얻게 된다면 우리는 보다 더 힘있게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삶을 살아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힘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천 년 전에 기록된 이 말씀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도 너무나도 필요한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신약시대의 사람들은 지금 우리처럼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에 대한 오해와 또 박해가 심한 시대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기독교를 이단으로 몰아서 갖은 핍박으로 괴롭혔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까지 해야 하는 그런 고통을 겪는 시대였습니다. 교회에는 여러 가지 영적 공격이 끊이질 않았고 그것 때문에 교회가 분열되거나 또 교회가 흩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늘 잦았던 그런 시대입니다. 이렇게 위험하고 힘든 그 일이 바로 예수를 믿는 일이고 교회로 모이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되는 히브리서를 누가 기록했는지 그것은 분명치 않습니다. 학자들마다 서로 다른 견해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이 지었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초대교회의 여러 다른 인물들이 이 성경, 이 히브리서를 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사람이 분명 초대교회에 영향력을 끼칠 만한 사람이었고 분명히 당시 교회들이 처한 이런 어려움과 영적인 시험에 대해서 늘 염려하고 걱정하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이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믿음의 길에 굳게 서서 또 교회로 모인 성도들이 서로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고 그들이 당하고 있었던 그 환난과 핍박을 이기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된 이십삼 절 말씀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미쁘시다, 미쁘시니 라는 말은 바로 신실하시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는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은 믿을만 했다가도 언젠가는 또 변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신실할 수가 없습니다.
이 integrity, 이 사람이 성실하고 신실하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지만 그 완전하고 신실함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향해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실망하지 않도록 반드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결코 변함이 없으시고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도 하나님은 그 믿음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도 하나님께 대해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하나님께 의심치 않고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어떤 어려움이 오든지 간에 하나님만을 붙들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에 이것을 붙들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기도를 하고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모든 행위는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을 붙들며 살기 위한 우리의 노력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신실한 약속을 날마다 확인하고 또 그 믿음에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이 영적인 삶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삶입니다. 물론 세상에서 우리 육신을 위해 먹고 사는 일을 위해 우리도 그 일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신실한 약속을 붙드는 것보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성경 말씀도 잘 배우면 그래서 잘 믿고 흔들림 없이 인생을 살아갈 것 같은데 사실 우리는 이렇게 믿음이 있다라고 하고 열심히 있다라고 하면서도 스스로 연약함에 빠질 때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사람들의 별것도 아닌 말에 쉽게 상처를 받고 시험도 받습니다. 안 그래야지, 나는 절대로 사람들 마음에 말에 시험받지 말아야지 하지만 왠지 들린 그 말에 섭섭함을 우리는 감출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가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데 생각해보면 그리 큰 문제도 아닌 것 같은 그런 작은 문제에도 쉽게 염려와 걱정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 염려나 걱정이 또 이것이 커져서 정말 내가 예수를 잘 믿고 있는지, 더 나아가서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하는 이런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간다는 것, 예배만 잘 드린다고, 기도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정말 가질 수 있는 길이 아니라 그 길은 매우 외롭고 힘든 길입니다. 늘 시험과 유혹이 따르는 길입니다. 참 힘들고 고독한 길입니다. 그래서 내가 신뢰하고 믿을 만한 분이신 하나님의 이 격려와 또 그 위로의 음성을 듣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믿음이 약해질 때마다, 기도하기 싫어질 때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싶어질 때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은 오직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여러분들 향한 격려와 위로와 응원의 소리를 꼭 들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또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의 음성이 때로는 잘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께서 내게 위로해 주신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하는데도 도무지 마음에 감동이 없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답답함을 느낍니다. 실망스럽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육신이 너무나, 너무나 그 피곤에 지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그저 내가 피곤하고 힘들다, 심지어는 죽겠다, 이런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마음의 감정이 닫혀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셔도 그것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또 마음의 감동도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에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해주고 또 나를 완전하게 믿어줄 사람들을 보내어 주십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오늘 우리 예은교회 성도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은 서로를 믿어주어야 합니다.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내가 힘든 만큼 내 옆에 사람도 그렇게 힘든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더욱더 그런 일을 해야 합니다. 가족 간에 어떤 위기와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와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남편의 격려요, 아내의 위로요, 부모의 칭찬과 그 격려의 말이 그 가정을 위기로부터 건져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우리 서로에게 대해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약해져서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 또한 자신의 처한 환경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길을 가려고 할 때에 서로 응원하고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가족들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아서 혼자 교회 나올 때마다 눈치 봐야 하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가정 문제로, 육체 질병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자녀들의 문제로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그 앞을 가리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려는 길은, 이 믿음의 길은 항상 옳은 길입니다. 결코 틀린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누군가의 잘, 누군가는 우리가 그 예수 믿는 거 그 잘못된 일이라고 질책을 하고 꾸짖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는 믿음의 길은 그렇게 결코 잘못된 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을 가진 우리들 서로가 하나님을 향한 이 소망을 굳게 부여잡고 서로 응원해 주어야 합니다. 같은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끼리 서로 상처 주지 말고, 세상에서 당한 그 어려움과 환난과 상처로 인해 힘겹게 힘겹게 믿음의 길을 가는 내 옆에 있는 그 성도를 향해서 나 또한 그를 상처 주고 아프게 하는 말을 해서 그 사람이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힘들어서 하나님께 나왔는데 교회 왔더니 교인들이 더하더라. 이 소리 들으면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겠습니까? 우리 서로는 결국 같은 형편입니다. 같은 처지입니다. 우리가 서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지 않으면 세상이 우리를 위로해 주겠습니까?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는 한 공동체요 한 몸인 것을 결코 잊지 말고 우리 서로를 향한 그런 사랑과 격려의 말을 날마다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응원할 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서로 돌아본다는 말은 서로 관심을 가진다라는 말입니다. 흔히 사랑의 반대말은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무관심한 것이라 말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건 관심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랑한다는 것은 관심을 가져주는 것입니다. 서로의 형편과 사랑을, 사정을 알아주고 또 그 사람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기억해 주는 일, 그것이 바로 서로 돌아보는 일입니다. 무엇보다도 서로 돌아보고 관심을 가지기에 그 가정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겁니다. 서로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랑을 선행과 또 사랑으로 격려를 해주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속으로만 나 사랑하는데, 여러분, 선행은 그 사랑이 밖으로 표현되는 것을 말합니다. 서로를 위해 선한 일을 해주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기뻐하는 일을 작은 일이라도 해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서로 의지가 되어주고 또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항상 격려를 받고 위로를 얻는 그 공동체가 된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공동체를 얼마나 사랑하고 좋아하겠습니까? 우리 예은교회 공동체가 사랑이 넘치고 격려와 위로가 넘치는 공동체가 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예배만큼 중요한 것은 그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예배 드리는 일이 분명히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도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너희가 제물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려 하나님 앞에 나왔다가 형제와 다툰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내려놓고 가서 먼저 화해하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안에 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미움이 있는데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면 하나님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위로할 마음이 없고 그냥 나만 복받고 잘 살면 된다라는 이기적인 마음으로만 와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 그 예배 가운데 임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내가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 드리는 것이 예배지, 나 혼자 와서 그냥 나 혼자 예배 드리고 가는 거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요즘 젊은 아이들이 쓰는 말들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쓰담 쓰담 토닥토닥. 물론 뭐 깐난쟁이한테 하는 말 같아서 좀 낯간지럽기는 합니다만, 근데 요즘 젊은 아이들이 이런 말을 좋아해요. 왜요? 어디 가도 자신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정에 가면 부모님이 늘 다그치죠. 언제 취직할 거야? 언제 결혼할 거야? 교회 가도 맨날 혼나요. 예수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 옷 똑바로 입어라. 뭐 교회 와도 혼나고 집에 가도 혼나고. 그냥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위로하는 거예요. 쓰담쓰담 토닥토닥. 근데 이 말이 아이들에게만 필요할까요? 연세 많으신 어르신께 죄송하지만 제가 한번 그거 해드리고 싶어요. 얼마나 힘드셨나요? 이 오랜 세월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힘드셨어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을 지지합니다. 절대로 잘못 살지 않으셨어요. 잘 사셨어요. 하나님이 오늘 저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 부족하지요. 그 사람의 단점이 눈에 보이지요. 그래서 자꾸 그 사람의 단점을 얘기해주고 혼내고 야단치고 싶지요. 적어도 오늘만큼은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의 부정적인 모습, 약점들을 감싸주고 그 사람의 장점, 그 사람이 잘하는 것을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것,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까지 와서도 당신 뭐 그러냐 저러냐 지적당하고 혼나면 누가 교회에 오고 싶겠습니까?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만큼은 집에 가셔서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뭐 숙제는 했냐? 왜 집 방은 이 모양이냐? 야단치지 마시고 그저 말없이 격려해 주십시오. 위로해 주세요. 지지해 주세요. 너 잘하고 있어. 엄마 너만 믿는다. 너가 잘할 거야. 자꾸 부족하다고 야단치면 그 아이의 마음이 가정을 떠납니다. 그러나 믿어주고 참아주고 격려해주면 그 기대대로 분명히 그 아이는 그 일을 해낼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 말씀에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당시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배교하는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예수님을 예배하는 그 모임에 나오지 않고 그냥 유대인들의 모임에만 참석하는, 그래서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행동이 마치 집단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마치 습관처럼 그들이 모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이지 않으면 결코 격려받을 수 없습니다. 모이지 않으면 경, 결코 격려해 줄 수도 없습니다. 습관처럼 모이지 않는 것, 그 일을 버리고, 우리는 물론 예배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교회도 나오지만 서로 격려하고 격려받기 위해서도 교회에 나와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반드시 교회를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바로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이 주신 소망입니다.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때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우리 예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꼭 잊지 말고 기억해서 내게 격려가 필요한 것처럼 내 옆에 사람에게도 격려와 응원이 필요한 것을 알고 우리 안에 예수의 사랑이 강물과 같이 흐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